네, 안녕하세요. 지닝입니다. 어제 제가, 그러니까 어제가 아니죠. 수요일에 제가 그 당일날, 이벤트 당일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이제, 그 얘를 뭐라 하죠? 그 절제 미덕, 이거를, 절제 미덕을 5회 얻을 수 있는 거를 일단 말했는데, 일단, 절제 미덕은 그냥 호라이즌 이벤트를 달릴 때 떠요. 근데 5개를 일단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업로드 하려고 왔습니다. 이거 1퀘예요, 1퀘. 그 옆 동네 메이플, 로스트아크 뭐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인기 랜덤으로 한번 이제 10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게임 시작해서 설명드릴게요. 근데 인기맵 랜덤이 일단 제 생각에 제일 빠른 것 같고요. 그 게임하는 시간은 하드코어는 좀 긴 감이 있어요. 하다 보면은 이런 네모랜드 같은 경우도 맵이 짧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인기 랜덤으로 일일퀘스트를 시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10회만 하면 됩니다. 10회만. 하루에 일단 5개를 확정적으로 먹고 싶다. 하루에 10번만 게임하시면 되고요. 바로 가시죠. 실수했다. 나 노핑이네. 여기서 네모랜드 팁은 여기가 더 빨라요. 오른쪽으로 갈 거면. 아니, 더 느렸나 이게? 아니, 할만해 이러면. 밸런스 잘 잡아주고. 이러면 망했습니다. 네. 대점투 일단. 근데 이건 뭐 네모랜드는 쉬워가지고 인코스 잡을게요. 못 잡는다 이거. 까비. 아무튼 이렇게 10판만 하면 되니까요. 천천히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좀 요즘 테런에 대한 좀 까는 분위기를 좀 많이 만들긴 했는데, 뭐 그럴 수 있죠. 솔직히 테런 업데이트 요즘 잘하고는 있는데 큰 소리를 해야 더 잘 돌아가지 않을까. <laughs> 아무튼 다음 판 가봅시다. 아, 다음 판이래. 한 9판 10판 때까지 말씀드릴게요. 그때 다시 녹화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3판 정도 남기고 이제 <laughs> 다시 녹화 켰습니다. 근데 시간 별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로 그 시간 제한이 확실히 이거는 하드코어보단 전 개인적으로 인기 랜덤이 더 재밌는 것 같아서 인기 랜덤은 계속 진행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적으로 보면은 <laughs> 아마도 하드코어가 빨리 끝나게 할 거예요. 다시 생각하니까 죄송합니다. 잘못 얘기했네요.
그래서 가봅시다. 알리바바 팁은 그냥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방해는
뭐야, 순속이 안, 나 순속 안 갖고 왔네? 아, 천천히, 이래도 천천히 하면 돼서. 그래서, 점대. 이제 문 뚫는 타이밍에서 다 걸려요, 저건. 뭐야, 한 번 뚫었네? 뭐야. 아이씨. 뭐야. 벽 뚫렸어! 리스폰 막아줘야 되나? 아, 어차피 안 타지는구나. 6등부터 타지는구나. 막아야 되겠다, 이러면. 우리 팀 이거 유리해서 제가 탈게요, 리스폰은. 일단 알리바바 리스폰 6등부터 타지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빨리 가, 얘들아. 아, 이러면 1대1 구도인데, 저 사람들. 어머, 이겼다, 이거. 우리가. 이겼어, 이겼어. 대치 없다. 어머, 하잉? <laughs> 어머. 폰 억가냐, 이 렉은. 이겼다. 렉이 에바야. 알리바바 팁은 못 드리겠네요. 리타해가지고. 그냥 천천히 하세요. 아, 리스폰 팁 드릴게요. 6등부터 사줘요, 알리바바. 제가 착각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거는. 아, 근데 이거 러닝 티켓도, 오! 절제미덕 하나 떴습니다. 네. 너무 좋죠? 드디어 하나 떴네? 두 판 남았습니다. 나가보자, 나. 순속, 순속. 그치. 최대 30이어서 순속 없으면 몸이 <laughs> 거의 공중분해 됩니다. 가봅시다. 알라딘 이지네요. 이지 팁 드리자면 슈가속 쓰셔야 돼요. 공방에서는. 자, 이거 머리, 초반머리 받을게에서는. 머리 받으면 앞으로 튕겨나가기 때문에. 팀몸 아니면 상대가. 팀몸네, 우리 팀.
여기서 오른쪽 왼쪽 가속 받아주시고 점대 짝대. 이거 제가 대시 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그리고 마지막 맵입니다. 네. <laughs> 실수해서 한번 녹화 끊었고요. <laughs> 빡쳐가지고, 네. 아예 좀 욱한 성격이 있다 보니까 멘탈이 약해서. 아무튼 마지막 신비 아파트 나왔는데 신비 아파트 맵 이제 알려드릴게요, 대충. 아, 가봅시다. 여기서 일단 머리 받아주셔야 돼요. 좀 늦게 가도 돼요? 순속 타는 게 중요해서 이 맵은. 이러면 우리 팀 이거 초반 1등으로 하면 거의 무조건 이겨서 안심하세요. 여기서 아, 근데 이게 1캐가 생긴 게 좀 1캐 좀 싫어하거든요? 근데 뭐야, 순간이동. 생각보다 1캐가 30분 안에 끝나서 괜찮은 것 같아요. 한 30분 만에 끝나면 뭐 괜찮지. 한 30분 정도. 아, 여러분 근데 솔직히 주선을 먹고 싶다. 근데 확정적으로 먹어야 된다 그러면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시간 소비가 너무 큽니다. 아, 이건 시스템 만들어놨네. 건데 잠깐 얘기할게요. 이제 주선이랑 라스가 있죠. 이 두 가지 아이템은 미솔로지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테일즈런너에서 가장 좋은 아이템으로 지금 평가받고 있는데요. 솔직히 저는 이게 이리디센트 망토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이리디센트 망토랑 라스가 지금 이제 패치가 될 거예요. 이제 아마도 템페란티아가 동급으로 나올 거니까 이제 라스가 이제 다시 버프 먹으면서 팽방 8%에 전기저항 30, 그리고 체속 최대값, 가속 최대값 1% 이제 1씩 더 주면서 하는 건데, 솔직히 말하면 이제 이거는 장충감이 붙었죠. 근데 이제 이리디센트 뭐 있더라? 이리디센트는 8%예요. 네, 똑같이 8%에 팽방 8%에 이제 순속 5%가 붙어있습니다. 솔직히 전 모르겠어요. 이제 솔직히 순속과 이제 장충감의 차이인데 이건 취향 차이거든요. 이제 그 본인이 쓰는 루트 차이랑. 하, 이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미솔로지의 위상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미솔로지 저게 어떻게 미솔로지예요. 미솔로지의 만큼 만들어주던가 아니면 이제 바로 밑 티어를 좀 낮추던가 해야 되는데 아예 동급이 나왔잖아요. 동급이 돼버린 것 자체가 저는 솔직히 의미 없다 생각해요. 이제 그 미솔로지라는 아이템에. 아, 물론 프라이드 슬롯은 넘사예요. 근데 지금 날개랑, 항상 지금 언급되는 날개 그리고 펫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뭐죠? 이제 얼굴은 좀 이제 취향 차이여서 진짜 저는 <laughs> MB랑 이제 동급으로 하는 펫 미솔로지 그거 잘 판단하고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운영자님. 미솔로지라는 카테고리는 되게 희귀한 카테고리인데 SS템, 그러니까 레전더리템인 이리디센트 망토랑 동급인 게 전 아직도 이해가 안 됩니다 거의. 아무튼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좀 이런 말 안 하려는데 그냥 판책은 2000 더 붙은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템플란티아 진짜 진짜 판책은 500 차이밖에 안 나네요. 좀만 더 판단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미솔로지의 위상을 지켜주세요 운영자님. 푸슬까진 좋았는데 왜 날개에서 그럽니까? 후마니타스까진 괜찮았는데. 아무튼 녹화 끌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해요. 지닝이었습니다.